예, 안녕하세요. 아트투자그룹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씨이랩을 보시면 오늘 주가가 장중에 거의 20% 가까이 흘러내리면서 5,200원 이 구간까지 주가가 흘러내렸죠. 지금 주가가 5,300원 구간에서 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 씨이랩이 전일자의 유증 이 상장 공시를 발표를 했죠. 이 보시면 이 전일자의 주주배정 이 상장 공시를 발표했죠. 상장 일자가 8월 29일입니다. 그리고 수량이 938만 주 정도가 되죠. 지금 보셔야 되는 게 유증이나 이 전환사채 같은 경우는 이 상장 전에 이 권리 공매도를 2영업일 전부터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정확하게 29일 기준으로 2영업일 27일이죠. 이 물량 일시적으로 이 출회가 되면서 주가가 5,300원 이 구간까지 흘러내리고 있는 겁니다. 이 앞전에 주가가 10,000원 상단까지 급등이 나왔었죠. 이때 반영된 재료가 이 엔비디아 관련 이슈가 주가에 반영됐었죠. 이 보시면 이번 엔비디아 이 DGX 스파크 관련 부분이 주가에 여기서 반영됐습니다. 지금 씨이랩 같은 경우는 이 appliance 사업부가 엔비디아 GPU죠. 이 GPU 관련 국내 이 통합 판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관련 부분이 주가에 일시적으로 반영했던 건데 지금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죠. 이번에 엔비디아 2분기 매출 예상 컨센서스가 나왔죠. 지금 매출 같은 경우는 전년 대비 53% 증가한 459억에서 460달러로 전망이 되고 있죠. 그리고 EPS는 전년 대비 48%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 실적 발표가 완료가 되면 이 부분이 주가에 한 차례 더 호재로 반영될 수가 있습니다. 이 공시를 보시면 씨이랩이 앞전에 유증을 190억 정도 발행했죠. 보통 유증 같은 경우는 이 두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이 첫 번째가 일반 유증이죠. 두 번째가 이 3자 배정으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일반 유증 같은 경우는 이 부채죠. 이 채무 성격에 강해서 주가에 악재로 반영되는 경우가 이 상당히 많았는데, 반대로 3자 배정 같은 경우는 이 투자나 이 자금 유입 성격이 강해서 주가에 호재로 반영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즉 씨이랩 같은 경우는 이 주주 배정으로 190억 정도를 발행을 했죠. 유증 대금이 이번 달 14일날 납부가 완료가 됐죠. 그리고 상장 일자가 이번 달 이 8월 29일입니다. 지금 이렇게 일반 유증을 진행한 종목들 이 세 가지 패턴으로 움직인 경우가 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 첫 번째가 유증 공시가 나고 주가가 하단까지 흘러내렸다가 이 세 번째 확정 발행가가 높게 나오고 주가가 이 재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가 이 권리락이죠. 이 권리락의 조정 이후에 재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있죠. 그 세 번째가 뭐냐면 유증 물량이 상장이 되고 주가가 이 재반등이 나온 경우가 있습니다. 이 최근에 이 SY스틸텍이 일반 유증을 600억 정도 발행했습니다. 지금 유증 공시가 나고 주가가 4,000원 하단까지 흘러내렸다가 이 권리락 이후에 주가가 6,500원 이 구간까지 재반등이 나왔죠. 그리고 펩트론이 작년에 일반 유증을 5,500억 정도 발행했습니다. 이때 1차 발행가를 45,000원에 발행했었죠. 주가가 정확하게 45,000원 하단까지 흘러내렸다가 확정 발행가가 높게 나오고 여기서 1차 반등이 나왔죠. 그리고 보시면 지금 이 하단에서 유증 물량이 상장이 되고 주가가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왔죠. 씨이랩 차트를 보시면 이 첫 번째 지지라인이 5,000원에서 6,000원 구간이죠. 그 두 번째 지지라인 7,000원, 이 상단 구간입니다. 이 앞전에도 주가가 7,000원 상단에 막히면서 이런 식으로 주가가 하단까지 흘러내렸죠. 지금 주가가 5,000원, 이 구간까지 낙폭이 확대가 되고 있는데 이 매수 평대 높으신 분들은 주가가 안착이 되는 부분까지 확인을 하신 다음에 추가나 신규 매수를 진행하셔야 됩니다. 내용을 한번 정리해드리면 첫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엔비디아 실적 관련 부분이죠. 두 번째가 이 공시 관련 부분도 같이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이 추가 매수 시점이랑 이 매도 구간이죠. 제가 지금 이런 부분까지 계산해서 분석해 놓은 자료가 있습니다. 이 보시면 이 최근에 주요 공시가 상당히 많이 올라왔죠. 최근에 이 IR이랑 판매 관련 공시가 추가적으로 올라왔습니다. 제가 중요한 공시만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 두 번째를 보시면 이 투자 전략에 나와있죠. 주가가 얼마 구간에 안착했을 때 이 추가나 이 신규 매수를 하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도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를 보시면 이 목표가가 나와 있죠. 지금 이 주요 일정을 계산해서 이 단기랑 이 중기, 이 장기 목표도 핵심 자료에 자세하게 분석해 놨습니다. 지금 비중이 많거나 이 단기적으로 보신 분들 이 부분 반드시 보고 진행하셔야 됩니다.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 있죠. 010-3235-5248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1번이나 핵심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25년도 핵심 자료 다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전에 이 단타를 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이 단타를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단타는 제가 문자랑 이 텔레그램 두 가지를 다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전에 문자를 발송해드리면 이 시장가죠. 시장가로 주문을 걸어오시면 시초가로 바로 체결이 됩니다. 8월 25일 날 8시 49분에 인베티지랩이 문자로 발송이 나갔죠. 25일이면 이날이죠. 이날 시가가 2.8% 정도로 시작을 했죠. 주가가 장중에 18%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텔레그램도 동일하게 시초가에 진입을 했죠. 매도가를 32,500원에 올려드렸습니다. 이 앞전에 나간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날 시가가 32,000원에 시작을 했죠. 주가가 장중에 37,000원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35,200원에 매도가 돼서 당일 10% 정도의 정리가 됐죠. 지금 이 단타 원칙이 한 번에 여러 종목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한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당일 매수, 이 당일 매도로 진행되고 있죠. 이 앞전에 나간 종목을 보시면 지금 몇 번 정도 제가 대부분 이 수익권에 정리해 있습니다. 단타 같은 경우 이 소액으로 운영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300 정도로만 운영하셔도 이렇게 10% 정도만 수익이 나도 30이죠. 11이면 300입니다. 이 오전에 단타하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 있죠. 이 010-3235-5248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이 단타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8시 40분에서 50분 매일 한 종목을 문자로 발송해 드립니다.